양수와 음수다 라고 되어 있네. 자, 이 얘기는 양수는 영보다 큰 쪽을 얘기하고 음수는 영보다 작은 쪽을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음수는 영보다 작은 수로 음의 부호를 마이너스로 쓰고 영보다 큰 수로 양의 부호를 플러스로 쓰는데, 얘들아, 우리가 자연수 일, 이, 삼, 사 해서 가는 숫자들 앞에 플러스 부호 해, 안 해? 안 해요.
안 해요.
해서 저렇게 되어 있을 때 그 자체의 부호를 할 때 자연수, 양수는 플러스를 생략해. 하지만 음수는 생략한다, 생략하지 않는다?
안 생각하지 않아요.
생략하지 않는다. 생략하면 큰일 난다. 얘 보시면요, 영상이야. 기온이 플러스죠, 위죠.
네.
영하는 아래죠.
네.
영상 오 도는 플러스 오, 영하 오 도는 마이너스 오. 자, 정수는 양의 정수, 음의 정수 영으로 구분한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선생님은 이거를 가지고 뭐서부터 먼저 할 거냐 하면, 자, 정수와 유리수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너희들이 일단 유리수라는 걸 큰 범위를 먼저 갈게. 자, 유리수라는 이 유리수 안에는 정수가 있고 정수가 아닌 유리수가 있어. 자, 중학교 이 학년 올라가면 이렇게 배워요. 정수는 다시 양의 정수와 영, 음의 정수로 나뉘어. 그러면 양의 정수다라고 얘기하면 얘를 자연수다라고 얘기해서 우리가 지금 얘기하는 일, 이, 삼, 사 해서 가는 수들이야. 그 다음 영, 음의 정수는 앞에 마이너스가 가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 해서 가는 수야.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자, 여러분 지금까지 배웠던 소수라는 걸 배웠을 거야.
네.
그게 정수가 아닌 유리수로 갑니다. 그래서 중학교 이 학년에 가면 얘를 어떻게 배우느냐 하면 순한, 유한소수와 순환소수라고 배워. 유한소수는 너희들이 지금까지 배웠던 영 점 이삼 또는 오 점 칠팔구 이렇게 딱 유한 떨어지는 소수. 순환소수는 영 점 일이일이일이일이 한없이 가는 거야. 어디까지 가는지 몰라요. 해서 이거는 어디 가서 배운다? 중학교 이 학년 가서 배우는 과정이야. 이 학년 첫 단원일 겁니다, 아마. 그래서 여러분은 정수와 정수를 양의 정수 영, 음의 정수로 나뉘고, 유리수는 양의 유리수와 음의 유리수 해서 정수와 정수가 아닌 유리수라고 나와 있죠.
네.
해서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소수나 이런 분수, 더 이상 약분할 수 없는 기약 분수들을 얘기할 거야. 해서 유리수는 우리가 보통 뭐라 얘기하느냐 하면 b분의 a로 분수로 나타낼 수 있는데 단 분모 b는 영이 아닌 거야. 영이 아닌 정수분의 정수로 나타낼 수 있는 모든 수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수직선은 자, 어렵지 않아요. 수직선도. 수직선이란 수직선을 그었을 때 얘가 영이야. 영을 기점으로 오른쪽으로 가면 커지는 수야. 왼쪽으로 가면 작아지는 거야. 오른쪽으로 가면 양의 정수야. 일, 이, 삼 커지는 거야. 왼쪽으로 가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작아지는 거야. 어? 근데 음수는 숫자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서 그렇지 마이너스를 띄면 큰 수가 더 작으네요. 이해갔어요? 아셔야 됩니다. 은, 음수일 때는 숫자, 부호를 띄면 큰 숫자가 더 작은 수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쪽으로 갈수록 작아지는 수가 되는 거고. 자, 절대값이라는 게 나와요. 절대값이란 어렵지 않아요. 부호를 띄는 거야. 절대값 표시를 이렇게 이렇게 짝대기 표시로 합니다. 해서 절대값이란 양의 수만 나올 거야. 이 절대값은 뭐를 표시하는 거냐면 수직선 위에서 어떤 수에 대응하는 점과 원점 사이의 거리라고 얘기하거든. 원점이란 얘 중심 오, 오, 오. 오와의 거리를 얘기해. 거리는 음수가 존재할 수 없어요.
없어요.
태연아 됐지? 응? 여기까지 이해 갔어?
네.
응. 그래서 절대값으로 표시하고 플러스 삼의 절대값은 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절대값은 이분의 일이야.
이분의 일.
그러나 이 절대값에서 중요한 건 어, 이렇게 문자가 있을 때야. x라는 문자가 있어. 그럼 얘가 영보다 큰지 작은지 우리는 알 수 있어 없어? 없어요. 그럼 분리해줘야 돼.
없어요.
x가 영보다 클 때에는 x로 나와야 되고요. x가 영보다 작을 때에는 마이너스 x로 나와야 돼요. 요 정도까지 알아두시고, 자, 절대값이 원점에서 멀리 떨어질수록 절대값이 크다. 절대값이 가장 작은 수는 영이다. 한 번 더 할 겁니다. 대소관계도 한 번 더 할 거고요. 자, 나머지 어려운 거 없고요. 여기서부터 갈게요. 다음 수 중 부호 플러스 또는 마이너스를 사용하여 나타낸 값으로 옳지 않은 것이야. 영상 십 도야. 그럼 플러스 십 맞죠?
네.
십이 퍼센트 감소했어. 그럼 뭐가 되는 거니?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 출발 두 시간 전 마이너스 이 시간.
마이너스 두 시간이요.
해저 이백. 마이너스 이백. 만원 손해 플러스 만원.
이거 아니에요.
아, 손해인데 플러스 만원. 돼?
아니요.
손해 났는데 플러스라면 큰일 나죠. 뭘로 가야 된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만원. 오케이. 자, 이런 거는 그럼 할 수 있죠, 여러분이?
네.
어.
네.
자, 정수의 분류. 양의 정수는 플러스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삼, 자연수. 영은 양의 정수도 no! 아니야. 음의 정수도 no! 아니야. 영은 그냥 단독 영이야. 알았지?
네.
양수로도 안 되고 음의 정수로도 안 됩니다. 음의 정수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얘들을 통틀어 정수라고 그래. 그러면 얘들아, 정수는 양의 정수와 음의 정수로 나눌 수 있다. 오, X.
O, X.
다시 한 번 더. 응. 정수는 양의 정수와 음의 정수로 나눌 수 있다. 오, X.
X.
왜?
영.
영.
그렇죠. 이놈의 영새끼. 얘 때문에 안 되는 거야. 얘 빼놓으면 정수는 그렇게 두 분류로 나눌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영이 들어가야 돼. 콜?
응.
자, 정수는요. 뭐가 있을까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
영,
마이너스
아니, 마이너스 오분의 십.
약분하면 마이너스 이, 그지?
네.
얼마?
칠.
칠. 양의 정수는?
음, 음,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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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의 정수는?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오분의 십.
오분의
오분의 십도 뭐 할 수 있기 때문에 약분할 수 있다.
약분.
됐어요? 음. 정수 뭐뭐 있어?
음, 오, 이분의
마이너스 영, 육, 육. 음, 개수하시면 되고요. 어, 이게 중요해요. 자, 백오십이 번을 보시면 내가 왜 중요하다라고 얘기했냐면, 자, 모든 자연수는 정수다. 오, X. 모든 자연수는 정수다.
오.
오. 모든 자연수는 정수라고 얘기할 수 있다. 오.
오.
가장 작은 정수는 일이다.
X.
X.
왜?
마이너스.
그렇죠.
마이너스.
가장 작은 정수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몰라요. 끝이 어딘지 몰라. 마이너스 쭉쭉쭉쭉 해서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요. 고등학교 가서 배워요. 한없이 가는 거야. 무한대로. 끝을 몰라요. 해서 틀리고, 음의 정수 중 가장 큰 수는 마이너스 일이다.
맞아요.
맞죠?
맞아요.
응. 음의 정수 중 가장 큰 수는 마이너스 일이다. 양의 정수와 음의 정수를 통틀어 정수라 한다. 콜?
네.
오, X.
양의 정수와 음의 정수를 통틀어 정수라 한다.
X.
왜?
영 때문에.
그래, 영 때문에 안 된다. 자, 유리수는 정수와 정수가 아닌 유리수, 양의 정수 영, 음의 정수 배웠죠?
네.
충분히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정수 몇 개?
정수.
정수 하나,
두 개.
두 개.
두 개.
콜. 자연수.
한 개.
뭐?
한 개. 삼분의 이십일.
유리수.
다섯 개요.
그렇죠. 이거 다 유리수 되죠?
네.
응. 얘 틀렸네? 음, 음, 너, 너 답이야. 너무 쉽죠?
네.
우리 아기들 너무 잘해. 음의 유리수는 몇 개?
음, 세 개.
어, 세 개.
그렇죠. 세 개. 콜. 야, 다음 수 중 정수가 아닌 유리수야. 정수를 빼란 얘기야. 그럼 뭐 뭘까? 몇 개?
하나, 둘, 셋.
셋. 세 개.
그렇지. 뭐뭐?
마이너스 사, 삼, 아니, 일 점 칠, 이분의 일.
마이너스 오분의 사,
오, 너무 잘해. 감동이야. 할 수 있겠네요, 그럼? 그죠?
네.
네.
자, 자, 영은 양수도 음수도 아니라고 얘기했어. 모든 정수는 분수로 나타낼 수 있으므로 유리수이다. 오. 서로 다른 유리수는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유리수가 있다. 서로 다른 정수 사이에 또 다른 정수는 없어, 그지?
네.
한 칸씩 갔을 때. 만약에 두 칸, 세 칸 갔을 땐 존재해. 하지만 유리수는 이분의 일과 삼분의 일 사이의 유리수 우리가 세아릴 수 없을 만큼 무수히 많아요.
없어요.
됐죠? 자, 옳지 않은 것 한번 해보실까요? 얼마나 올까요? 나는 아는데 조용히 가슴 앞에 손을 대세요. 옳지 않은 것은? Yes, yes. 오, 뭐 때문에?
영 때문에.
그래, 영도 유리수인데 뺐잖아, 그지?
응.
왜 빼고 그래? 빼면 안 되는데 영이 삐질 거야, 그지?
네.
영 삐지면 큰일 나. 왜? 우리는 머리 맞아야 되니까. 백 점, 영 두 개, 그지? 영이 삐지면 안 돼. 잘하네. 이런 거 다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죠?
네.
네.
자, 수를 수직선상에 나타낸다 라고 되어 있네요. 자, 기준점. 원점을 기준으로 한다라고 얘기했었죠?
네.
음수, 양수. 자, A, B, C, D. A 얼마? 한, 영에서부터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갔어. 그럼 얼마?
마이너스 사.
그렇죠. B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C는?
플러스 이.
플러스 이.
오케이, 맞네. D는?
음, 플러스 사.
플러스 사.
오케이. E는?
플러스 오.
플러스
오. 오케이. 응, 됐죠? 이야, 짱. 그럼 이런 거 다 할 수 있겠네, 우리 아구들. 너무 잘하네. 자, 백육십삼 번 한번 보자. 얼마만큼 작은 수라 그러면 더한다, 뺀다?
빼요.
뺀다. 큰 수는?
더해요.
더한다. 그럼 영을 기점으로 오만큼 작은 수니까 얘는 얼마?
마이너스
오. 얘는 플러스 이분의 일 플러스 마이너스 삼분의 칠 플러스 삼분의 십삼 마이너스 일. 가장 오른쪽에 있대. 가장 오른쪽에 있대. 오른쪽.
큰 수.
그렇죠. 가장 큰 수. 누굴까?
사 번이요.
오케이. 사 번이요. 어, 너무 잘해. 진짜 감동이야. 두 수는 모두 정수다.
음,
맞아요.
오케이. 두 수직선의 두 수를 나타내는 점 사이의 거리는 팔이다.
맞아요.
맞아요.
마이너스 삼은 영보다 삼만큼 큰 수다.
틀려요.
틀리죠?
틀려요.
마이너스 삼은 영보다 삼만큼 뭐한 수다?
작은 수.
작은 수다. 오케이. 그 다음 두 수 사이의 정수는 모두 여덟 개다.
맞아요.
맞아요. 어, 아, 아니에요.
뭐뭐 있나 보자.
아니에요.
응. 왜?
그게 포함이
마이, 그렇지. 포함이 안 돼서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삼, 사. 몇 개 있어요?
일곱 개예요.
일곱 개.
콜?
네.
오케이. 너무 잘해요. 자, 백육십오 번을 보시면 수직선상에서 저렇게 되어 있네요. 이분의 삼과 가장 가까운 정수야. 이분의 삼, 삼분의 이구나. 삼분의 이와 가장 가까운 정수는 얼마일까요?
삼, 아니 일.
일. 그 다음 마이너스 사분의 칠과 가장 가까운 정수는?
마이너스 이.
이.
마이너스 이. 콜?
예.
음, yes. 그러면 자, 마이너스 백육십오 번. 자, 일과 마이너스 이 사이에 있는 분모가 사인 기약 분수를, 기약 분수가 뭐니? 더 이상 약분할 수 없는 분수.
수.
됐어요? 걔를 쓰래요. 그럼 뭐뭐 쓸까? 얘?
음.
자, 수직선상에 가볼까? 마이너스 이야, 일이야. 이 사이에 분모가 사야. 우선 마이너스 사분의 칠 있어.
네.
그 다음 마이너스 사분의 오.
육. 오.
육은 약분이 되니까 안 되고, 마이너스 사분의 삼.
삼.
이 안 되고, 일.
일.
그렇죠. 마이너스 사분의 일.
일.
또 사분의 플러스 일. 또 사분의 삼. 더 이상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없죠. 그러면 모두 구하래. 둘, 넷, 여섯 개네. 둘, 넷, 여섯 개네. 콜?
네.
자, 같은 거리에 있는 거는 두 점 사이의 거리는 B 마이너스 A고요. 그죠?
네.
자, 무슨 얘기냐면 얘들아, 이 거리 구해봐. 이 거리. 그럼 누구에서 누구 뺀다? 일에서 마이너스 이 뺄 거야. 잡아. 일에서 뺄 거야. 마이너스 이를 뺄 거야. 얘 계산하면 얼마 나올까?
플러스 삼이요.
왜요?
삼. 저기 마이너스가 플러스로
그 빼기가 플러스로 돼요.
와, 너무 잘해. 배웠어요?
네.
어디서요?
학원, 다른 학원에서.
이야, 역시 잘하는구나. 자, 곱하기 한번 할게요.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는 플러스가 되고요. 플러스 곱하기 플러스도 뭐가 돼요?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 곱하기 마이너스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하기 플러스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같은 부호끼리 곱하면 플러스.
플러스.
다른 부호끼리 곱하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 뒤에까지 거리 잘하겠네? 그러면 두 점 사이 거리가 삼이야? 그거를 반을 나누면 얼마로 나눈다? 반은 이로 나누어준다. 해서 요 거리는 이분의 B 마이너스 A가 되는 거야. 이해 갔어요?
네.
자, 그 다음 P가 나타내는 점을 가라. 뭐 A 더하기 이 거리만큼 더한다. 요거는 선생님이 뒤에서 쉽게 설명을 해줄게요. 무슨 얘기를 한 거냐면 여기서 어, 예를 들어서 설명할까 그냥? 자, 무슨 얘기냐면 A야, 여기서 얼마만큼 갔느냐를 계산해서 요 점의 좌표를 간대요. P점의 좌표. 그런데 요 거리와 여기까지 B까지의 거리가 같대. 그럼 요 거리는 얼마라 그랬어, 선생님이? B에서 A 뺀 거를 얼마로 나눠라? 이로 나눠라. 그럼 P점의 좌표는 A만큼 온 거에서 그 거리만큼 더하면 되는 거야. 자, 무슨 얘기냐면 삼이야. 얘 이, 얘 이 하면 사가 갔으니까 칠이야. 자, 요 점의 좌표를 가려고 그래. 그럼 일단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는 얼마? 칠에서 삼 빼니까 사.
십이. 아, 사.
사. 나누기 이 하니까 이.
이.
그럼 삼에다 이 더하면 요 점의 좌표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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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삼에다가 이를 더한 거야. 이해 갔어요?
네.
그 얘기를 이렇게 한 거예요. 됐죠? 이해 갔죠?
네.
어. 그러면 여러분은 자,